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제15장 16절 이하 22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입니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을 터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아멘. 모든 인간의 죄를 속죄하는 십자가, 이 대속의 십자가를 예수님께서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후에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찾아오셨죠. 제일 먼저 막달라 마리아를 만나셨고 또 제자들이 있는 곳을 찾아가셔서 그들에게 부활을 증거하셨습니다. 예수를 만난 제자들이 흥분했습니다. 우리가 다시 사신 예수님을 만났다. 이렇게 서로 기뻐하고 있을 때에 한 사람은 시큰둥했습니다. 도마입니다. 도마는 그 자리에 없었거든요. 도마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지를 못했습니다. 그랬을 때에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는 사람들을 보고 나는 그것을 못 믿겠다. 내가 직접 봐야 믿겠다. 내 손가락을 못자국에 넣어보고 옆구리에 내 손을 넣어봐야, 그렇게 확인한 후에야 나는 믿을 수 있겠다. 예수님께서 아무리 죽음과 부활을 얘기하셨다고 해도 내 눈으로 보지 못했으니, 내가 확인하지 못했으니 나는 믿지 못하겠다. 3년을 따라다녔지만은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기적을 친히 자기의 눈으로 보았지만은 예수님께서 죽은 자를 살리셨던, 나사로를 살리셨던 것을 직접 목격했지만은 십자가 부활의 말씀을 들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도마는 믿지를 못했습니다. 자기 눈으로 보기 전에는 믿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를 찾아오셨죠. 제자들과 함께 있을 때 예수님께서 그를 찾아오셨습니다. 내 손을 봐라. 내 옆구리에 너의 손을 넣어봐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음 있는 자가 되라. 확인을 요구하니까 예수님께서는 그래 한번 확인해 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도마는 그때에 비로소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인정을 합니다. 고백합니다. 예수님은 도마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나를 보았기 때문에 믿느냐? 확인했기 때문에 믿느냐? 나를 보지 않고도 그런 확인의 과정이 없이도 믿는 사람이 복이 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믿게 하시기 때문에, 구원은 신앙의 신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의 상식과 인간의 경험과 인간의 이성, 부활을 인정하지를 않습니다. 인정할 수가 없죠. 사람이 그럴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나는 것 비현실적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믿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에 우리가 영원한 그 부활에 참여할 것을 또한 믿습니다. 영과 육의 완전한 부활, 영원한 부활을 믿습니다. 그렇지만은 인간의 상식은 그것을 거부합니다. 때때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우리는 듣습니다. 의학적으로 불가능한 소생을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저도 그것을 목격을 했고 또 주변의 그런 체험을 듣습니다. 그렇지만은 그렇게 의학적으로 사망 선고를 받은 사람이 다시 깨어나는 그런 일이 있지만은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그들도 결국은 다시 죽는다는 겁니다. 다시 살아나는 나사로도 죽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것과 다릅니다. 예수님은 죽으심도 완전한 죽음이요 부활하심도 완전한 부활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침대에서 임종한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으셨습니다. 죽은 것처럼 보였던 것이 아닙니다. 심지어 예수님의 죽음을 확인하기 위해서 옆구리에 창을 찌르기까지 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어떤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기절했다가 다시 깨어나는 그러한 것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소위 말하는 가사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신 후에 여러 가지 검증의 절차를 거쳤을 겁니다. 첫 검증은 로마 군인들이 했죠. 사형을 집행했던 그들이 처음 검증을 합니다. 그 검증은 어떤 것이었습니까? 예수님 옆구리에 창을 찌르는 겁니다. 살았나 죽었나 그들이 1차로 확인했습니다. 2차로 누가 했겠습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라고 외쳤던 바로 그 사람들입니다. 유대의 대제사장들과 또 서기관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것이 자기들의 목적이었던 그들이 또 2차로 검증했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3차 검증이 있었습니다. 누구였습니까? 예수님의 시신을 수습했던 두 사람입니다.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 아리마대 요셉의 무덤에 예수님의 시신을 안치하고 그들은 약식의 장례식을 거행합니다. 예수님의 시신에 수의를 입힙니다. 세마포로 수의를 입히고 그 다음에 니고데모가 가져온 향유로 이렇게 또 이제 바릅니다. 시신을 처리하는 그런 절차죠. 그 과정에서 또다시 사망을 확인했을 겁니다. 완전한 육체적인 사망이었습니다. 이렇게 완전한 죽음을 예수님께서 이렇게 완전히 죽으신 후에 사흘이 지나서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가장 처음 막달라 마리아를 찾아가서 만나셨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제자들을 만나고 엠마오로 가던 글로바와 그 친구를 만나셨습니다. 갈릴리 바다로 가서 고기를 잡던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을 또 만나셨습니다. 죽음이 완전한 만큼 또 예수님의 부활도 완전하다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찾아가면서 증거를 하셨던 겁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고린도전서 15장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500여 명의 제자들과 만나셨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들 가운데에서 대부분이 아직도 살아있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에게도 보이셨고 마지막으로 자기에게도 정말 자격이 없는, 사도로서의 자격이 없는 자기에게도, 교회를 핍박해서 사도로 불릴 자격이 없는 그러한 나에게도 예수님께서 만나셨고 나를 부르셨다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목격했고 예수님의 부활은 도저히 인정할 수 없었던 이 바울조차도 우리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후에 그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고 부활의 체험을 한 후에 바울은 부활을 증거하는 가장 열렬한 그런 주님의 증인이 되고 맙니다. 예수의 부활을 인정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죠. 그들 가운데 한 사람이 이어령 교수입니다. 이어령 교수는 한국 지성의 대표적인 그런 사람이죠. 이어령 교수는 기독교에 대해서 정말 잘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신학자들보다 이 기독교 진리에 대해서 많이 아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가 알고 있었던 것은 지식적인 그런 그 기독교였습니다. 신앙은 없었습니다. 그에게 있어서 기독교는 수많은 종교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고등종교일 뿐이었습니다. 마음의 평안을 얻기 위한 그런 종교. 그러한 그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습니다. 어떻게 영접을 했습니까? 자기 딸을 보고 영접했습니다. 암으로 투병하면서도 정말 절망하지 않고 기뻐하면서 오히려 감사하면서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보고, 그리고 그 자기 딸에게서 일어나는 그런 그 기적적인 그러한 일들을 보면서 이것은 사람의 영역이 아니다. 내 딸이 믿는 그 예수님이 진짜 살아계시지 않으면은 이렇게 믿을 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신앙을 가지게 되죠. 그는 세례를 받은 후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당신이 당신의 딸을 보고 예수를 믿었죠. 그렇게 얘기했을 때에 그런 말을 합니다. 내 자식의 병을 고쳐주면 믿고 안 고쳐주면 안 믿는 그런 하나님이 아닙니다. 망막이 고쳐졌다고 해서 언젠간 안 죽나요? 이 딸 이민아 변호사가 거의 실명 상태에 갔다. 의학적으로는 완전한 실명 선고를 받았다가 다시 보게 됐거든요. 그런 그 의학적인 기적이 있다고 해서 안 죽는 건 아니잖아요. 눈이 나왔다고 해도 암이 없어졌다고 해도 언젠가는 다 죽습니다. 진정한 기적은 예수의 부활뿐이고 하나님을 믿어 영생을 얻는 것 외에 기적은 없습니다. <clears throat> 딸을 통해서 신앙을 가지게 되었고, 신앙을 가지게 되었을 때에 그가 믿게 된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 진정한 사건이고 그것이 바로 나를 위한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것, 이것을 이어령 교수가 깨달은 겁니다. 누구보다도 합리적인 그런 지성을 가진 그런 이어령 교수였습니다. 그러나 복음의 진리를 깨달았을 때에 성경에서 말씀하는 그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지어낸 그런 종교적 설화가 아니라 실제적인 사건의 증언이었고 그것이 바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사건이었구나. 이것을 깨달았을 때에 나의 구주 예수님을 영접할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 도마가 고백했던 것처럼 이 예수님을 믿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베드로가 고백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이 베드로에게 이것을 깨닫게 한 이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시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심으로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 사건, 인간의 상식으로서는 지식과 경험으로서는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이 경이로운 사건, 이것을 믿는 것은 오직 신앙의 신비밖에 없다는 겁니다. 내가 죄인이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것, 예수님께서 내 죄를 대속하시고 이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에 대한 믿음, 이것은 인간의 영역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믿음의 신비입니다. 거부할 수 없는 깨달음입니다. 성령께서 믿게 하심으로만이 믿을 수 있는 불가항력적인 그런 은혜, 이것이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에 대한 우리의 믿음입니다. 부활은 단순히 살아났다고 하는 그런 의미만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옛사람이 죽고 하나님의 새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 이 부활의 경험을 성경에서는 또 다른 말로 거듭남이라고 말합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거듭나고 거듭난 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새 생명이 우리 안에서 영원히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는 겁니다. 옛사람이 죽고 하나님의 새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서 이제는 죄의 종으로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죄로부터 자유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새 사람으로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새 사람, 어떤 사람입니까? 범죄한 옛사람의 후손이 아닌 사람들입니다. 죄가 없으신 새로운 아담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새롭게 지으심을 받은 하나님의 새로운 인류, 그들이 하나님의 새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에서는 예수님께서는 <clears throat> 부활의 첫 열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단순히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난 자의 1번 타자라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새 사람으로서 새로운 인류의 시작이 예수님으로부터 말미암는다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아담으로 인해서 죄가 세상에 들어왔죠. 그리고 인간은 죽음으로 생을 마칠 수밖에 없게 된 겁니다. 죽음은 단순히 육체가 소멸하는 것, 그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다면은 이 죽음은 저주가 아닌 겁니다. 죽음이 저주인 이유는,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이 죽음이 저주인 이유는 모든 관계의 단절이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기 때문입니다. 세상과의 관계가 단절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이 되고 영원한 절망으로 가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영원한 사망입니다. 성경에 보면은요, 욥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욥기 10장 21절에 22절에 보면은 내가 돌아오지 못할 땅 곧 어둡고 죽음의 그늘진 땅으로 가기 전에 그리하옵소서. 땅은 어두워서 흑암 같고 죽음의 그늘이 져서 아무 구별이 없고 광명도 흑암 같나이다. 저주입니다. 이사야서 26장 14절에 보면 그들은 죽었은즉 다시 살지 못하겠고 사망하였은즉 일어나지 못할 것이니 이는 주께서 벌하여 그들을 면하사 그들의 모든 기억을 없이 하셨음이니이다. 이것이 아담의 범죄로 인해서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 놓인 그 인간이 받은 사망의 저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저주 아래 인간을 버려두지 않으셨죠. 인간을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구원하기로 작정하셨습니다. 호세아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호세아서 13장 14절에 보면은요, 내가 그들을 스올의 권세에서 속량하며 사망에서 구속하리니 사망아 네 재앙이 어디 있느냐, 스올아 네 멸망이 어디 있느냐, 뉘우침이 네 눈앞에서 숨으리라. 내가 그들을 스올에서 저 지옥의 권세에서 속량하며 사망에서 구속하겠다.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입니다. 이것을 하나님의 예정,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라고 말하죠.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죽으심으로 인간의 죄를 대속하게 하셨습니다. 사망의 권세를 정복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입은 모든 자들에게 그들이 이 십자가 부활의 은총으로 새로운 존재가 되게 하셨다고 오늘 본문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21절에 22절에 보면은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아담으로 말미암았죠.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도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습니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 놓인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새 생명을 얻으리라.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은총을 입으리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은 구원받은 자들, 하나님의 은총으로 구원받은 그들의 부활이며 그 영생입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에 참여하는 그 은혜를 누리게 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사는 자, 죽음을 새로운 생명으로 다시 태어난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 정체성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 부활에 참여하는 자, 영생을 소유한 자, 그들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몸의 행실을 따라 사는 자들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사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그러한 새로운 존재들입니다. 로마서 8장 11절에 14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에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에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부활의 그 은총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새 생명의 빚을 졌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큰 빚을 우리가 졌기 때문에 이 빚을 갚는 자로서의 삶, 구원의 빚을 갚는 자로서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삶, 그리스도답게 사는 삶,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는 삶을 사는 겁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 15장 21절에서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도다 분명하게 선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았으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 그런 존재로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기 위해서 사람이 되어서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신 겁니다. 죄의 그늘 아래에 오신 겁니다. 그리고 죄와 사망의 권세를 십자가에서 깨뜨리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셨고 하나님의 그 영광의 나라에 우리를 부르실 때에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신, 정말 우리가 새 생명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 설 수 있게 하신 겁니다. 이것이 부활의 영광입니다. 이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게 하신 우리 하나님을 우리가 오늘 이 시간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무덤문을 열고 나오실 때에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고 나오신 것처럼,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 제자들을 만나신 것처럼 역시 우리를 또한 만나시는 줄 믿습니다. 이 부활절 예배를 드리는 것은 그 주님과 만나는 그런 영광의 자리입니다. 이 자리에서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언하는 그런 삶을 살기를 우리가 다짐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부활의 첫 열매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며 하나님의 새 사람에 합당한 삶을, 그런 삶을 살기를 주님 앞에서 결단하는 그런 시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우리 죄를 그 어깨에 짊어지시고 죽으신 후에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단순히 죽었다는 자가 다시 살아난 것이 아니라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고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고 하나님의 새 사람으로, 하나님의 새로운 인류로 우리를 부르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기 위하여, 이것을 영광의 승리를 선포하시기 위하여 부활하셨습니다. 이 부활의 영광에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 그것이 부활절입니다. 부활의 기쁨입니다. 하나님, 주님의 부르심에 우리가 응답하고 부활하신 주님과 더불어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이르기까지 부활하신 주님을 증거하고 부활하신 주님을 닮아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기를 결단하는 주님의 귀한 권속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